자, 정해일주를 합니다. 정해일주가 현재가 4월입니다. 4월. 뱀사자 달이죠. 그죠? 4월이 되는데 4월에 이 사람이 지금 어떻게 있는가를 봐야 되는데, 그러면은 4월 전에는 진월이 있겠죠. 진월. 그죠? 진월 전에는 묘월이 있는데, 갑진년이니까 작년 거부터 한번 윤곽을 잡아야 됩니다. 그죠? 한번 해볼게요. 계묘년에 편관 편인이 들어옵니다. 편관 편인. 불안하죠. 편관 편인이 들어오면 불안한 겁니다. 불길한 거죠. 불길. 자, 편관이라는 것이 통칭 관재구설인데, 관재구설에서 실제 일어나는 일은 어떤 일이 있느냐 하면은 가정의 해체, 이혼이라 이야기입니다. 그죠? 사업자는 부도 폐업이다. 부도 폐업. 그 다음에 직장인은 퇴사. 직장을 그만두는 일이 생긴다. 이걸 전부 관재구설이라고 하죠. <clears throat> 그 다음 편인 같은 경우는 건강이 위축되죠. 그죠? 건강 문제가 있다. 특히 작년에 어떤 거예요? 여기서 핵심입니다. 핵심은 상문살입니다. 상문살. 상문살이라는 거는 원래는 어떤 겁니까, 선생님? 원래는 초상곡사죠. 초상곡사가 있다. 사람이 죽고 통곡할 일이 있다. 이 말인데, 본인, 이건 집안에 이제 이렇게 일어나는데, 본인에게는 본인이 건강 질병에 노출됩니다. 질병에 노출돼요. 근데 그것이 어떤 정도다? 죽을 고비를 넘긴다. 이 말입니다. 실제 제가 경자년이죠. 그지? 경자년에, 갑인생인데, 갑인생이, 그다음에 이제 호랑이가 지자자를 보는 거를 이 상문살을 만난 거예요. 상문살을 만났기 때문에 이때에 1년에 내가 두 번을, 선생님, 두 번을 응급실에 간 거예요. 응급실에 가서 일주일씩 입원을 했잖아. 선생님이. 그죠? 입원을, 선생님, 대학병원에서 일주일 입원할 정도면, 선생님, 그냥 두면 죽은 거지.
이게. 그래서 이제 초상이 날 뻔했다 이 말입니다. 그 정도로 건강이 위기가 온다. 그게 상문입니다. 그죠? 이 사람이 상문사를 만났는데 뇌수술하고 그 다음에 복부수술. 뇌수술은 이건 급성이죠. 급성. 급성으로 왔는데 아주 위급한 상황이었어요. 그죠? 근데 다행히도 선생님 수술이 잘 됐는데 수술 두 개를 한 거야, 선생님. 두 개. 수술 두 개 하니까 선생님 이 사람이 사업장이 있었는데, 그죠? 사업장이 있었는데 어떻게 돼? 일을 못 하는 거지. 선생님, 일을 못 해. 그러면 이제 갑진년이 도래할 시음대에서 이 가게를 어떻게 진미파가 오죠. 진미파가 오면 우리가 육충에 의한 변동은 매매가 됩니다. 그죠? 매매, 정상적인 매매라는 것은 차익이 보장되는 거죠. 그죠? 근데 이제 이런 경우에는 처분이 됩니다. 이 처분, 가게를 처분한 거예요. 선생님. 사실상 그냥 날려준 거죠. 그죠? 네. 이제 작년에 그런 일이 있다 보니까 어때요? 금년에는 이제 건강을 회복하는 중에 가게도 없고 할 일은 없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 원래의 갑진년에는 이게 뭐예요? 문서가 온다 이 말이야. 선생님. 문서. 자, 문서가 육친으로, 선생님, 육친으로 문서도 되지만 이 갑이라는 놈은 항상 육십갑자에서 갑을병정 이렇게 처음에 나가죠. 시작입니다. 이건 시작. 글자의 뜻 자체가 시작을 말하죠. 그러니까 문서 중에 새로운 문서 이렇게 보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원래는 뭐예요? 이게 정인이고 문서가 들어오죠. 새로운 문서가 들어오는데 지지의 상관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은 손발을 쓰겠다는 거잖아요. 그죠? 새 일이 됩니다. 이게. 이것도 새 일이라고. 내가 뭘 시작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러면 우리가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에, 그럼 이게 다 새롭다는 뜻이잖아요. 조건을 봐야 됩니다. 뭐를 보느냐 하면은 지지를 흔든다. 지지 흔듦. 자, 흔들었다라는 것은 변동이죠. 그죠? 변동은 합, 충, 형, 파 전부 흔드는 건 맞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충이 들어와 줘야 되겠죠. 아니면 충에 준하는 거. 그죠? 이런 것들이 들어와 줘야 되는데, 지지를 보면은 용진자가 와가지고, 선생님, 이게, 지지를 아무것도 못 흔들죠, 지금. 그죠? 진미파는 어떻게 됐어요? 이게 토죠. 토. 이게 토죠. 토끼리 부딪히면서 부동산이 처분된 거죠. 처분돼 버린 거예요, 원래. 그죠? 초에 처분된 거죠. 갑진년 운에 처분이 돼 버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본인이 새로 움직이는 것은 여기와 여기를 봐줘야 되겠지, 그죠? 물론 여기도 사업장이니까 여기가 사업장이죠. 흔들리는 걸 봐야 되는데, 그 지지에 충이 없으니까 어찌됐든 지지를 이 여기 두 개를 흔들지 못하죠. 그죠? 예. 그러면 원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새로 시작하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쉽지 않다라는 것은 어디서 또 하나 볼 수 있느냐 하면은 여기를 보십시오. 이게 12신살로 이게 천살이다. 이게. 천살의 다른 말은 뭐예요? 기다림이야, 기다림. 기다리는데 숨막히게 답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천살 운에 있는 사람들의 심정을 안 겪어보면 몰라. 제일 힘든 게 천살이에요. 근데 이제 천살이 분명 천살 다음에는 일이 시작이 되게 돼 있는 거예요, 이게. 왜냐하면은 한번 보십시오. 그 다음에 을사년이 올 거 아니야. 을사. 갑진 다음에 뭐가 와요? 을사가 오면은 뱀사자가 등장했지. 그러면은 일지를 충을 해주죠. 여기를 충을 해주고, 사는 뭐예요? 사유축에 지살이 들어와 버리니까 이때 시작이 돼요. 시작. 그러면 아, 갑진년에는 무조건 기다려야 되는구나. 그죠? 을사년에 시작할 수 있구나.
이런 걸 볼 수 있겠죠. 을사년에는 흔든다 말이에요. 흔든다. 흔든다. 그 갑진년은 뭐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묘년에도 보세요. 묘, 유충을 했고, 묘사, 준, 역마죠. 예, 이렇게 흔드는 게 있었단 말이죠. 예. 근데 이제 이분은 가게를 처분할 생각은 없었단 말이에요. 없었는데 상문이 와가지고 몸을 쳐버리니까 손을 든 거죠. 예, 그래서 갑진년은 어떤 거다? 을사년으로 넘어가는 단계일 뿐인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일이 어떻게 전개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제 화면을 바꿔서 갑진년에 지금은 선생님 이게 보세요. 지금은 4월이에요. 4월. 4월. 5월 달이니까 양력으로 4월이 되죠. 4월. 지난달에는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무진이라는 것이 이게 상관이 두 개 다 뜨면은 가만히 못 있는 거예요. 이게 안달복달하는 거지. 이게. 아, 내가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 뭐라도 해야 되는데, 그죠? 이해되시죠? 근데 이제 천간지지로 상관이 들어왔다라는 게 뭐 조급증이에요. 뭐 왜? 뭐 상관이라는 건 손발을 움직이고 싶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새 일, 뭔가 새로운 사람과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싶어서 안달복달한다 이게. 그죠? 그런데 이제 용진자가 이제 이 사람이 선생님 진년의 진이니까 천살년의 천살월입니다. 이때가 아마 가장 본인이 힘들었을 거예요. 이때가. 근데 이제 천살의 특징은 뭐냐 하면은 자력으로 안 된다라는 거야. <laughs> 본인이 노력으로 되는 일이 아니다 말이에요, 이게. 그죠? 그러니까 본인이 아무리 용을 써도 출구가 없는 거예요, 이게. 진진이 겹친 거는. 그럼 이때는 어떻게 해요? 하늘이죠. 이건 하늘이거든. 하늘 천자잖아. 그 하늘 천자니까 이 사람이 어디를 가야 되겠어요? 교회를 가든지 절에 가든지 가서 뭘 하는 거예요? 기도한다. 이 말이에요. 기도한다. 왜? 도저히 답이 없으니까 제발 살려주세요. 하늘에다 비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천살은 무릎 꿇고 엎드려서 비는 해입니다, 그냥. 본인이 자력으로 안 된다고, 이게. 그죠? 그럼 타력으로 된다. 그죠? 타력이라는 거는 역마가 와야 되거든. 답이 여기에 있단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때는 3월 달에 이 사람이 느끼는 건 어때요, 운이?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해지는 거죠. 왜? 미래에 대한 불안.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갈등. 이런 것들이 최고조입니다. 근데 여기서 잘 봐야 되는 건 이제 일주를 잘 봐줘야 됩니다, 선생님. 일주. 그러니까. 근데 지지를 보면 이게 원진이 걸리죠. 그죠? 원진. 원진이 월에서 진에 원진이 걸릴 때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했다면은 그 실수가 나올 수 있죠. 좋지 않은 거예요. 좋지 않은 일을 어거지로 이런 뜻이 된단 말이에요, 이게. 진의 원진이. 그러니까 이것은 내가 몸부림을 치지만, 진의 원진은 뭐냐면은 몸부림 치지만 해결책이 모호하다 이거예요. 해결책이 모호하다. 억지로 이런 뜻입니다. 억지로. 그런 중에 이제 기사월이 이제 도래하는 거예요. 선생님, 기사월. 그럼 여기에 또 식신이 떠서 오죠. 그러면 또 손발을 움직여야 되는데, 내가 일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게, 선생님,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우리가 아프면 쉬죠. 아프면 쉬는데, 아픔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되고 나면, 정상적인 컨디션이 아니어도 선생님, 우리 불안해. 집에 있으면 얼마나 불안해. 그죠? 뭐라도 할 일이 있어야 되는데, 이 사람이 얼마나 답답한지, 그러니까 이 천살이라는 걸 알아야지, 그죠? 이분이. 근데 답답하면 어디 가야 되는 거예요? 절에 가든지, 교회 가든지 가가지고 선생님 펑펑 울면서 빌어야 되는 거지. 예. 근데 이제 그러면 이 사람이 제일 궁금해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뭐 점술가를 찾아갔다면 뭐가 궁금하겠어요? 내가 언제 일을 시작할 수 있을까? 내 일이 언제쯤 생기겠나? 이제 그걸 봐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4월 달이 됐죠. 4월에는 일지를 때려준단 말이야, 이게. 예, 일지를 때리면 이제 자기가 드디어 오케이, 움직일 일이 눈에 보이긴 해. 눈에 보인다. 자, 그런데 지금 일지와 이 연지가 역마지살이 있으니까 역마지살 운이 올 때 이 사람은 움직일 일이 생겨요. 근데 우리 움직일 때 선생님 어떤 게 요즘은 어때요? 움직일 때 반드시 문서가 있어야 돼. 문서. 그죠? 아, 문서라는 것이 갑이, 갑진년의 갑이 문서 새로운 일이라 그랬는데 갑이라는 월이 와야 된다라는 거야, 선생님. 그죠? 그럼 쭉 기사, 경오, 신미, 임신, 멀어지죠? 계유, 갑술이 온다, 이게. 갑술이면 이때 문서를 지게 되는 거예요. 이때 시작해야 되는 거지. 그러면 이게 지금 양력으로 적어볼까요, 선생님? 양력으로 적으면은 이게 5월, 6월, 7월, 8월, 9월 양력으로 10월 달이니까 선생님 이 사람이 봄부터 고민했죠. 그게 어때요? 10월 달에서야 문서가 잡히니까 이 사람은 어때? 1년을 그냥 기다려야 되는 거야. 1년을 그냥 공치게 돼 있는 거야. 근데 이것을 알면 이 사람이 지금 몸부림이 이때, 예, 몸부림이 소용없다는 걸 알고 마음이라도 편할 텐데. 그죠? 이걸 모르니까 10월 달까지 가야 된다는 걸 모르니까 매달 매달 애간장을 태운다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움직이는 것은 여기서 움직이는 거예요. 이 사람이 움직이면 어떻게 되냐면은 사실 잘 이게 중요한데 이 사이에 여기서 뱀사자 하나 오죠. 여기서 움직인단 말이에요. 여기를 때리지죠. 여기를 다 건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역마지에서 여기 또 한 번 또 와요. 이럴 때에 선생님 움직였지? 그럼 다시 또 움직일 일이 또 생기는 거예요. 이거는 정상적으로 움직여지는 게 아닌 것이죠. 여기서 여기까지가. 그죠? 예. 그래서 여기서 헛수고가 생기는 거죠. 여기서. 그래서 이때 여기 가가지고 움직여주는 것이 맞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답이 나왔는데 이 사람에게 이러한 사람이 왔을 때에 우리가 갑이 들어오는 해에 이때에 문서를 잡으면 10월이죠. 그죠? 10월이다. 그러면은 을사년에 자기가 본격적으로 스타트를 끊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원래는 어떻게 해야 돼, 선생님? 답답하더라도 마음을 내려놓고 충전하고, 작년에 몸이 많이 상했잖아요, 선생님. 그러면 몸을 추스리고 그렇게 보내면 되겠죠. 내년에 을사년에 을사생이 을사년을 만나는 것이 뱀이죠. 이 뱀. 뱀이 허물을 벗어서, 허물을 벗고, 이거는 뭐냐 하면은 신살로는 자충이라고 하죠. 허물을 벗어서 환골탈태 새로, 예, 이런 거죠. 새로 태어난다. 이렇게 되죠. 네, 그리고 지금 직업이 없는 상태잖아요, 선생님. 직업이 없죠. 가게를 팔아서 나의 직장이 없죠. 없으니까 뱀사자 4년에 사해충을 해주면 4년에 그러면은 없는데 충이 들어왔으면은 생겨난단 말이에요. 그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내년에는 반드시 간판을 새로 쓸 일이 있을 것이다. 근데 4월에 충을 했다라는 것은 이때도 빨리 나는 내 간판, 내 직장을 만들고 싶다 이런 겁니다. 조급증이죠, 이게. 문서가 와야지 본격 제대로 된 움직일 수 있게 되죠. 그죠? 모양을 제대로 갖추려면 우리가 문서를 지지 않고 할 수 있을까? 없죠. 그러니까 4월 달에는 뭐예요? 나는 빨리 취직이라도 하고 싶다 이런 거예요. 취직. 취직. 그럼 뭐예요? 이게 계약직. 쉽게 말해서 알바죠. 나는 알바라도 지금 가고 싶은 심정이야. 알바라도 가고 싶다. 그러니까 알바 정도는 뭐 남의 일 잠시 거들고 답답하면 그거는 되겠지만 10월 달이 되기 전에는 좀 어렵다. 이렇게 보는데, 이런 사람들을 만나면은 이제 사람들은 어떤 걸 괴로워하죠? 고통을 어디서 느껴요? 내 바로 눈앞에 있는 현실에서 고통을 느낀다. 그런데 10년, 20년 뒤에 그것은 관심이 없죠. 무감각하다는 거예요. 무감각한데 이 사람이 자, 이제 원론적으로 다시 가봅시다. 선생님 조금만 더 하고, 원래 이 사람이 57세부터 돈의 재미를 보죠. 그죠? 그런데 사실상 스타트는 53세에 끊는 거예요. 예, 이유는 뭐다? 원숭이 신자가 떴죠. 원숭이 신자가 떴다라는 건 이거는 뭐냐면은 내가 돈 맛을 보기 시작했다 이 말이에요. 이게 돈 맛을 보기 시작했다. 그러다가 5년이 지나서 57세, 8세 되었을 때에 드디어 나는 투자금을 뽑고 통장에 돈이 쌓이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진대운으로 넘어가면은 상황이 달라지는 거예요. 진대운으로 들어가면은 이 사람이 묘년에, 선생님, 계묘년에 편관 편인도 있지만, 그죠? 계묘년에 돼지를 죽이고, 자기 관을 죽이고, 그죠? 토끼가, 그 다음에 자기의 돈을 날리고, 이 말입니다. 그런데 잘 아셔야 되는 게 어떤 게 있느냐 하면, 우리가 조직생활, 선생님들 우리 그런 거 많이 했잖아요. 뭐냐 하면은, 조직생활 하는 자는 관을 본다 이거죠. 그 다음에 사업자는 뭐냐 하면은 재를 보는 거예요. 중요합니다. 자, 재관을 보는 건데, 조직생활 하는 자도 관 다음에 재를 봐야 돼. 사업자도 재 다음에 관을 봐야 돼. 이게 무조건 재관만 보면 되는 거지. 그러면 이 놈이, 이 관이라는 놈이 절지, 묘지, 절지와 묘지에 들 때 간판이 떨어지는 거예요, 사업자는. 그죠? 그러면은 작년에 계묘년이 왔을 때 계묘년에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돼요? 이게 사지죠, 사지. 관이 사지죠. 그러면 돈이 절지에 떨어졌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묘지라는 거는 관이 묘지에 든다라는 거는 언제야, 선생님? 그럼 갑진년인 거예요. 나의 간판이 사라지고 없다라는 겁니다. 묘지에 들어갔다라는 것은. 그 다음에 본인의 돈이죠, 돈. 돈도 들어가고 없는 거예요. 다 묘지입니다. 이 두 글자가. 그래서 우리가 토끼가 오고, 그죠? 용이 올 때 이 사람은, 그죠? 어떻게 된다고, 선생님? 갑자기 백수가 된단 말이에요. 백수, 선생님. 모든 걸 잃게 되는 거예요. 근데 상문까지 와버리니까 아파서, 이 말입니다. 아파서. 아파서 모든 것을 내려놓게 된다. 근데 젊은 사람은 선생님 상문살이 와도 저런 일이 잘 안 생긴다. 잘 안 생기죠. 문제는 선생님 제가 보는 건 어딜 보느냐 하면 여길 보는 거예요. 지금 여기로 넘어가고 있는 게 보이나? 63세, 지금 60세죠. 원래 대운 바뀌기 2년 전에 아주 드라마틱한 변화가 오는 거예요. 내년 보세요. 내년 이제. 내년이면 2년 남아있죠. 대운 바뀌기 2년이 남잖아, 내년에. 드라마틱한 변화가 이제 오는 겁니다, 여기서. 근데 그 변화는 용진자가 온다라는 거야. 선생님, 이걸 어떻게 해석할 거야? 우리가 지금 용진자에서 이 사람이 어떻게 됐어? 그죠? 힘들었지. 그러면 용진자 대운이 기다린다라는 거는 천살 대운입니다. 천살 대운. 천살 대운에 선생님 10년입니다. 10년. 10년. 예. 자, 근데 이미 왔다, 이미 온 것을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은 여기서 이미 왔을 때는 이 괜찮아요. 왜냐하면 대지 해자가 위로 떠요. 이? 위로, 지지에 있는 것이 위로 뜨게 되죠, 대운에서. 그러면 이때 3년, 63대운 들어설 때 초입부에는 괜찮습니다. 근데 이 용진자라는 놈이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10년인데 결과적으로는 어떤 작용이 있는 거야? 이 재관을 모두 다 무력화시킨다. 그죠? 예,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데 그 사이에 지금 여기서 돈 벌기 시작했지. 그죠? 이게 몇 년이야? 10년. 10년 중에서 선생님 새로 시작하려고 하죠. 그러면 10년이면 강산이 바뀐다고 해서 무대를 전환하는 변곡점이 오는 거예요. 이게.
오늘은 월운을 했어요. 월운인데 지금 이 사람이 관심 있는 거는 뭐 여기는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선생님. 지금 당장 내가 일을 뭐라도 해야 되는데 무슨 일을 언제쯤 하게 될지가 가장 궁금한 거지. 그러면 선생님 기사월을 읽어주고, 그래 너의 심정을 알겠다. 네, 그러면 갑이 뜰 때 갑의 갑술월이 왔을 때 안정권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 사이에는 손발이 번거로운 과정을 거칠 수가 있으니 10월 달까지는 마음을 차분하게 먹고, 그죠? 몸을 추스리는데 힘을 써라, 이렇게 얘기해 주면 되겠죠. 예. 자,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